답답한 세상 누가 시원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시는 바로 그분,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입니다. 저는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더불어민주당 구례지역 상임총괄 공동선대위원장 장길선 구례군의회 의장입니다. 게티스버그에서 미국의 제십육 대 링컨 대통령은 천팔백육십삼 년 십일월 이십구일, 지금으로부터 백육십이 년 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국민의 정부, 바로 민주정부의 좌표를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삼 년간의 윤석열 정권은 김건희를 위한, 김건희에 의한, 김건희의 정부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말에 면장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삼 년 전 정치, 행정 경험이 없는 윤석열 대통령 뽑혔을 때 대다수 국민들은 매우 걱정을 했습니다. 과연 잘 이끌 수 있을까? 위대한 대한민국 안전하게 항해시킬 수 있을까? 그런 우려가 삼 년이 지난 지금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 모든 국민들은 정치의 박사들입니다. 그렇죠? 정치 구단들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누가 무엇을 어떻게 얼마나 잘못했는지 다 알고 계시죠? 그럼 이 시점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난 삼 년간 잘못된 것을 제대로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제대로 심판해야 됩니다. 오는 오월 이십구일, 오월 삼십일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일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사전투표에 임해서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꼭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검증되고 준비되고 일 잘할 수 있는, 제대로 할 수 있는 유능한 후보 이재명을 선택한 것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 대단히 중요한 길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국민이 나라를 걱정하지 않고 나라가 국민을 걱정하고 국민을 제대로 보호하는 그런 대통령 한번 만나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제대로 된 대통령, 우리 국민은 모두의 소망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에서 우리 군은 전국 최고의 이재명 득표를 만들어내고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함께 해 주시겠습니까? 오는 시월 십구일은 여순 사건 국가 합동 추모제일입니다. 우리가 이번 대선에서 구례 국민 모두가 이재명 대표에게, 후보에게 표를 보내주셔서 전국 최고로 이재명 후보가 득표하게 된다면 반드시 구례에 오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고 맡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함께할 수 있는 서민 대통령 국민 후보 이재명 대표가 구례에 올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당선돼서 구례로 오게 되면은 소멸 위기를 겪고 있고 구례 국민 모두가 삼십 년 동안 염원하고 있는 지리산 케이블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얼마 남지 않는 선거 기간 국민 모두가 힘을 한번 합해봅시다. 우리 모두가 힘을 합해서 구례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냅시다. 여러분, 내란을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합시다. 민생을 회복하고 경제를 살립시다. 국민을 통합하고 세계로 나아갑시다. 패배를 딛고 반드시 승리합시다. 이제는 진짜 대한민국입니다. 지금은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감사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